지금 보시는 모델은 디스커버리 파이브 P 삼백육십 가솔린 모델이고 R 다이나믹 에스이 블랙팩이 적용된 모델입니다. 블랙팩에는 이렇게 에어댐이 들어가고 삼백육십에는 또 이렇게 뭐라 그래야 되지? 가니쉬라 그래야 되나? 뭐 이런 장식이 들어갑니다. 그리고 레터링도 블랙으로 전부 적용이 되고 휠도 블랙이고요. 캘리 브레이크도 이제 식스 피 브레이크가 들어가고 A 필러부터 이렇게 루프 라인까지 쭉 블랙이고 이런 펜더 라인도 전부 다 블랙이고요. 흰색이, 흰색이라서 이렇게 좀 투톤 느낌이고 블랙 같은 경우에는 이제 all black이 되는 거죠. 지금 이 모델 같은 경우에도 바로 출고 가능하고 디삼백 R 다이나믹 이런 블랙팩도 있고요. 디이오공도 있고 R 다이나믹 에스이 블랙팩은 몇 대 없으니까 있는 거로 좀 빨리빨리 하시는 게 좋습니다. 할인은 당연히 없고 뭐 재구매 할인은 있어도 기본 할인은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. 이런 paddle shift도 되게 또 만족, 마, 마음에 들고요. 알루미늄 paddle shift 너무너무 마음에 듭니다. 이것도 또 바로 출고되니까 전화 주십시오.